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예, 예.
마입니다. 오늘은
말짱 한국어 발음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야야야.
야야야. 얼마나 괜찮은지 테스트를 한번 시작해볼게요.
네.
하지메 마시테, 하지메 마시테.
오빠장 日本語が上手になりましたね。はい、今回は韓国語の発音テストをやっていきたいと思うんですけど、4年前はおっぱちゃんが聞き取れないほど発音がやばかったんですが、少しマシになったのかどうかを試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야,
はい。
야, 야.
오빠장 문제는 첫 번째.
첫 번째 문제.
네.
빠방.
빠방.
발품을 팔다.
발품을 팔다.
한 번 더. 발품을 팔다.
발품을 팔다.
발음 괜찮네요. 어려워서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응.
오,
오빠장 입술 계속 보고 있지? <laughs>
그러면 아이스크림을 핥아 먹다.
응. 내가 모르는 단어 말하는 거야? 아이스크림을 핥아 먹다.
핥아 먹다. 아, 약간 좀 이상하다. 핥아 먹다.
잠시만, 다시 말해줘.
아이스크림을 핥아 먹다.
아이스크림을 핥아 먹다.
<laughs>
<laughs>
핥아 먹다인데 말죠. 핥다 먹다 이렇게 하고.
아, 다시 말해줘.
핥아 먹다.
핥아 먹다.
아, 이거 어렵죠. 그렇지 않으세요?
어렵네.
그지? <laughs>
<laughs> 말하면 자네예요. <laughs> 나 알았던데, 어머니.
어디가?
아니, 다음.
오케이, 다음. 이번엔 좀 쉬울 수 있는데, 길을 가다가 바퀴벌레를 밟아버렸어요.
어. 응. 네, 길어.
그러면 바퀴벌레를 밟아버렸어요.
<laughs> 그거 진짜 짜증나네.
벌레를
바퀴벌레를 밟아버렸다.
밟아버렸다냐, 밟아.
밟아버렸다.
맞아, 맞아. 잘하네.
좀 짧은 거 말해줘.
그러면 무색, 무향.
무색, 무향.
오, 잘하는데.
<laughs>
그러면 한국어는 아니네. 데코레이션.
데코레이션.
이런 건 잘하네. 야, 밑에 발음이 들어가면 아마 힘든 거야. 내 생각인데.
진짜?
그러면
<laughs> 지금 여긴 친구 집이고, 지금
맞아, 맞아. 상처가 나서 곪았다. 곪았다.
다시, 가까이서 찍어줘.
상처가 나서
상처가 나서,
곪았다.
곪았다, 옮았다, 옮았다,
곪았다. 곪았다. 아니야, 곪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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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상처가 나서 이게
알아. 이렇게.
곪은 거야.
이렇게. 다음은
곰팡이가 퍼졌어.
곰팡이가 커졌어요. 곰팡이가 퍼졌다고?
퍼졌어요. 근데 곰팡이 약간 발음이
그러니까 그게 어려운 거야. <laughs> 곰팡이.
곰팡이가, 곰팡이. 두 글자로 나누라니까 힘들면 파에 팡.
곰팡이.
그래서
곰팡이.
그러면
곰팡이. 곰팡이. 됐어?
좀 잘했어.
창피하네 이거 진짜.
아마 한국어 학당 선생님도 나처럼 한국어를 이렇게 알려주지 않을 거야.
<laughs>
네, 좋아요.
마이. 다음은?
나는 안경잡이.
이거?
안경잡이.
나는 안경 잡이다.
안경잡이야. 안경잡이.
나는 안경잡이다.
또 다른 거. 나는 개똥벌레.
나는 개똥벌레? <laughs>
<laughs> 완전 개똥벌레예요?
뭐야?
개똥벌레. 약간 원래 이런 노래가 있거든.
응.
나는 개똥벌레.
진짜?
<laughs> 그러면 180도.
응. 180도.
이런 건 잘한다.
어떤 거 잘하고 어떤 거 못하는 거야?
약간 피읍 받침이나 피읍, 이응, 이응이나 받침이 두 개 들어가면 리을 막 그런 게 있던데.
이응? 응. 어렵지. 어, 맞아, 맞아, 맞아. 나는 리을이 들어간 게 좀 어려워.
리을, 비읍 이렇게 들어가면. 그러면 생각나는 게 많이 마땅히 없긴 한데 받침 있는 것 중에 골라야 되는 게 되게 어려운 거야.
마지막으로 해볼까? 응. 응. <laughs>
옷이 사갔다. 옷이 사갔다.
옷이 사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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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잘.
진짜?
생각나는 게 없네.
그래, 마지막으로 면동.
맞아. 맞아. 명동 힘들지, 명.
면동.
그래서 많이 나아졌어. 옛날에는 진짜 계속 면동, 면동.
면동이라고 하지, 일본인은.
그래, 맞아. 면동, 면.
명동, 면동.
많이 나아졌어. 충무로 해봐, 충무로.
충무로.
이런 것도 잘해.
인사동.
인사동, 홍대, 이대, 동대문, 그렇지.
홍대. 동대문. 남대문.
동대문, 남대문, 삼성동.
회기. 삼성동.
잘하네.
조금만 나아졌어?
음,
<laughs> 아.
어, 아, 어, 어, 그 요즘에 유행하는 광고 그런 게 아니고 어떤 갈비집이 있는데 무한리필 갈비집이야.
뭐야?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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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거기 이름이 앞부분이 명륜이야. 명륜, 명륜, 명륜.
루야? 면륜.
<laughs> 아니 힘들지. 나도 힘들어. 명륜.
면륜.
명륜.
면륜.
<laughs> 명륜.
뭐, 면륜.
뭐가 힘들지 좀.
혀를 짤고 싶다.
어, 아니 나도 힘들어.
그래?
나도 힘들어. 나도 힘들어. 명륜.
그럼 다음에는 오빠자한테 일본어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난 잘하지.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짠해.
바이바이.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바이바이.
짠해.
바이바이. <laughs>